잭과 콩나무. 옛날 옛날에 가난한 과부와 아들 잭이 살았습니다. 잭의 집안은 아주 가난해서 밀키 화이트라는 암소 한 마리밖에 없었습니다. 잭과 어머니는 밀키 화이트가 짜내는 우유를 내다 팔았죠. 그러던 어느 날 아침, 밀키 화이트가 더 이상 우유를 짜내지 않았습니다. 잭과 어머니는 밀키 화이트가 우유를 짜내지 않는 이유를 알 수 없었습니다.
궁금하다.
이를 어쩌지? 이 일을 어떡해? 손을 쥐어짜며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기운 내세요, 어머니. 제가 일자리를 얻어볼게요. 잭이 말했습니다. 전에도 일자리를 얻으려고 했잖니. 하지만 너에게 아무도 일자리를 주지 않았어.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아무래도 밀키 화이트를 팔아야겠다. 그래서 그 돈으로 장사를 시작하든지 해야겠어. 좋아요, 어머니. 오늘은 장이 서는 날이니까 밀키 화이트를 팔 수 있을 거예요. 그러고 나서 무엇을 할지 알아보죠. 잭은 그렇게 대답하고는 밀키 화이트를 끌고 장터로 떠났습니다. 잭은 장터로 가는 길에 재미있게 생긴 노인을 만났습니다. 노인이 잭에게 말했습니다. 안녕, 잭. 안녕하세요, 할아버지. 잭은 대답하면서도 노인이 어떻게 자신의 이름을 알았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런데 잭, 지금 어디 가는 길이니? 노인이 말했습니다. 이 암소를 팔려고 시장에 가고 있어요. 그래, 너 암소를 잘 팔 수 있을 거다. 그런데 너 콩알 다섯 개를 어떻게 셈하는지 아니? 양손에 두 개씩 쥐고 입에 하면 물면 되지요. 잭이 아주 재치 있게 말했습니다. 아, 맞다. 자, 저 여기 진짜 콩들 있다. 노인이 이상하게 생긴 콩을 보여주며 말했습니다. 너가 그렇게 총명하니까 너와 거래를 하고 싶구나. 너의 소와 이 콩들을 바꾸면 어떻겠니? 그냥 가던 길이나 가세요. 잭이 말했습니다. 오, 너는 이 콩들이 어떤 콩인지를 모르는구나. 노인이 말했습니다. 이 콩들을 밤에 심어보아라. 아침까지 줄기가 하늘까지 자란단다. 정말로? 정말 그래요? 정말이야. 만약 사실이 아니라면 암소를 다시 가져가도 좋다. 좋아요. 잭은 노인에게 밀키 화이트를 넘겨준 후 콩들을 주머니에 받아 넣었습니다.